배터리 수명이 다 되거나 무거워서 사용하지 않는 노트북들을 손본 후 선교지에 보내는 목사가 있습니다. 구 년 동안 무려 삼천 대를 보냈다고 하는데요. 김혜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요거 사 기가를 빼고 팔 기가를 집어넣으면은 램이 팔 기가가 되겠죠. 이걸 선교지에서 또 더 빨리 빠른 노트북으로 써야 되니까.
이평 남짓한 공간에서 뚝딱뚝딱 노트북을 분해하고 하드웨어를 업데이트합니다.
우리 이제 큰 브랜드
한국 디아코니아 선교회 김건동 목사는 한 번도 컴퓨터를 전공한 적 없습니다. 그런데 십여 년 전 쓸만한 중고 노트북이 교체되는 것을 보고 재활용 방안을 고민한 끝에 몇 군데 손보면 용량이 늘어나고 속도가 빨라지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
선교하는 분들의
그 이후 노트북을 손봐서 국내외 선교지에 보내는 사역에 나서게 됐습니다. 지난 구 년 동안 전 세계 선교지에 보낸 노트북만 삼천 대가 넘습니다.
말레이시아의 사십 대 그 난민들 교육용으로 또 보내드리고, 이제 이제 백 대 남수단으로 갈 수 있는 걸 이제 준비하고 있는 중이고, 여력이 이제 부족하니까 다른 분들하고 십시일반 또 기증도 받고 그렇게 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.
오래돼서 더는 사용하지 않는 노트북, 무거워서 버려진 중고 노트북 등을 받아 씨디롬의 배터리를 교체하거나 램을 손봅니다. 한국에서는 필요 없어진 노트북 한 대가 선교지에 가면 귀한 사역 도구로 활용됩니다.
이제 삼 주 동안 사십 대를 쫙 이렇게 세팅을 하고 선교지에 영어 버전으로 넣고 오피스까지 영어 버전으로 바꾸고 해서 딱 보내드렸더니만 이틀도 안 돼가지고 교육이 이루어지더라고요. 그 사진을 쫙 이렇게 보내주는데 제가 너무 감개무량했어요.
선교지 수요에 따라 필요한 노트북으로 업그레이드하고 보내는 모든 과정은 사실상 김 목사의 재능 기부인 셈입니다. 김 목사는 주일엔 협력 목사로, 평일엔 숭의여자대학교 외래교수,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 전문 강사로 활동합니다. 이렇게 쉴 틈 없이 일하다 보니 건강에 적신호가 켜지기도 했습니다.
제가 초보자 때 밤새도록 그 여자 삼 주 동안 일했더니만 의사 선생님 이거는 뭐예요? 그러니까 그 대상포진입니다 그러더라고요. 저는 대상포진 받았다 생각 안 하고 대상 받았다 그렇게 생각을 하죠. 하늘의 대상을 받았다 그렇게 생각하고, 예, 힘든데 제가 하고 싶고 잘하는 거는 힘이 안 들어요.
김 목사는 현재 아프리카 남수단 선교지에 한 대당 이십오만 원 노트북 백 대를 보내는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신이 가진 재능으로 지구 반대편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을 경험한 김 목사는 힘이 닿는 데까지 이 사역을 계속해 나가겠다고 다짐합니다. 굿티비 뉴스 김혜인입니다.